안녕하십니까, 뜬금아빠입니다. 오래간만에 인사드립니다. <laughs> 반가우시죠? <laughs> 이제 봄이네요. 아, 지금 따뜻한 기운이 막 느껴지면서, 아, 뭔가 뭐 힘이 막 샘솟는 이런 시기에, 아, 뭔가 좀 즐거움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코로나 시대를 사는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<laughs> 조금 걱정입니다. 예, 물론 제가 제일 걱정입니다. 아이고. <laughs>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주변에 있죠. 바로 지금쯤 막 땅에서 막 까만 것들이 막 기어다닐 때입니다. 한참 가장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흔한 물체이면서도 아무 의미 없이 그냥 지나치는 것이죠. 근데 이걸 가지고 소설을 쓴 대단한 분이 계십니다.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바로, 바로 개미입니다. <laughs> 이분이 바로 이 책의 저자 베르나르 베르베르입니다. 아, 이 프랑스 사람이라서 발음하기가 좀 <laughs> 어렵죠. <laughs> 제가 이 책을, 그러니까 이 책이, 음, 프랑스에서는 구십일 년도에 발간을 했는데 한국의 번역은 아마 구십삼 년도, 한번 볼까요? 음, 예, 구십삼 년도 유월 이십오일 날 초판 일쇄를 발행했네요. 그러니까 이 시기 구십삼 년도, 구십사 년도, 아, 제가 그때 고등학교 뭐 이 학년, 삼 학년 요 시기였는데 <laughs> 정말 이 책을 보면서 아, 정말 획기적이다. 아, 이런 상상 누가, 누구나 한 번쯤은 상상할 수는 있지만은 이걸 책으로 만들어내는구나. 정말 대단하다. 베르나르 베르베르라는 사람이 정말 천재적이구나. 이런 생각을 그 당시 들었죠. 그때 아마 이 베르나르 베르베르가 육십일 년생입니다. 육십일 년생이고 그 당시 이제 구, 구십일 년도에 프랑스에서 발간했기 때문에 서른 살 때, 서른 살 때 프랑스에 발간했죠.
하, 서른 살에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하면서 저도 참 감탄도 하면서 존경했습니다. 이 베르나르 베르베르 지금까지 많은 뭐 작품들을 쓰고 있는데 한국에 참 유독 한국의 팬들이 많습니다. 재밌는 것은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작품이 지금까지 한 전 세계적으로 한 이천만 부 이상 판매고를 올렸는데 그 중에 삼분의 일 이상이 한국에서 판매되었다는 거죠. <laughs> 그러니까 이 베르나르 베르베르 입장에서는 한국을 사랑 안 할 수 없는 그러한 대단한 국가입니다. 그래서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여러 작품들 중에 한국 이름이 공경, 공공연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심지어 이 책의 출판사인 열린책들 출판사 사장 이름도 책에 들어가 있습니다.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참 대단한 작품이다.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어마어마하게 판매고를 올렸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이 개미 한 작품 이외에는 베르나르 베르베르는 어, 프랑스어권 문화, 문화권 그쪽하고 한국에서만 인기 있는 스타 작가입니다. 더욱이 중요한 거는 한국 사람이 가장 좋아하는 외국 작가 중에 일 위가 바로 이 베르나르 베르베르라고 합니다. 물론 이 조사는 한 십 년 전에 한 조사이긴 하지만은 아마 지금 조사에도 변동은 없을 거예요. <laughs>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요점은 이 개미 한 권만 읽으면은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모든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죠. 이후에도 뭐 이 작품이 흥행을 했기 때문에 뇌, 뭐 고양이, 뭐 나무 이러한 작품들을 많이 출간하셨죠. 그렇지만은 아, 참신한 면은 있지만은 패턴이 똑같다는 겁니다. <laughs> 그래서 평론가들이 굉장히 혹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감히 말씀드립니다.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작품은 이 개미 한 권만 읽으셔도 충분하다. 이 안에 그 작가의 모든 혼신의 힘이 있다는 거죠. 참고로 이 작품이 위대한 거는 베르나르 베르베르가 십 대 때부터, 십 대 초반에, 초반 때부터 서른 살 때까지 백이십 번의 탈고를 한 겁니다. 책을 썼다 뭐 수정하기를 백이십 번 한 거예요. 그래서 어, 그의 뭐 개미 자체도 엄청나게 연구를 했지만은 수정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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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정을 한, 아, 정말 완벽한 작품이란 겁니다. 그래서 제가 더욱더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립니다. 이 책을 언제 봐야 하느냐? 바로 청소년 시절, 이때 봐야 합니다. 사실 저는 이 고등학교 때 읽었지만 이 책을 초등학교 때 뭐 고학년 이때부터 그 이때 읽었다면은 조금 더 저의 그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조금 더 넓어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 <laughs> 왜? 책 하나로 인생이 바뀔 수 있다는 게 바로 이 책입니다. 에스에프 뭐 영화나 에스에프 뭐 이러한 쪽의 그 장르들은 어릴 때 읽어야지 그 효과가 가장 좋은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사실 제가 이 책을 리뷰하기 위해서 어, 며칠 전에 한번 다시 읽어봤는데 물론 재밌습니다. 재미로 읽기에는 지금 읽어도 손색이 없지만은 정말 청소년 시절 때 이 책을 읽어야만 여러분의 세상을 바라보는 세계관이 넓어진다. 왜 베르나르 베르베르를 천재 작가라고 호평했느냐? 그의 작품, 여러 작품들을 보면은 다른 세계에서 인간 세상을 바라보는 이런 관점이 있다는 거죠. 개미부터 시작합니다. 개미는 개미의 관점에서 인간을 바라보게 됩니다. 그 다음에 고양이, 그의 작품들 고양이 보면 고양이 관점에서 인간을 보고, 뇌, 뇌는 사실 뭐 의인화하기도 참 애매하지만 그는 또 의인화합니다. 뇌의 관점에서 인간을 보고, 또한 나무, 어, 이런 것들. 아, 보면은 굉장히, 근데 <laughs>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패턴이, 패턴이 반복되기 때문에, 어, 참신하고 이러한 소재에 대한 참신함, 참신함은 있지만은 자꾸 있다 보면은 뭐 비슷한 그런 느낌이 들죠. 그렇지만 어느 세계 누구나, 세계 모든 평론가들이 호평한 작품은 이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개미, 개미라는 거. 개미 하나만은 많은 어, 세계 어느의 평론가들도 다 호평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강히 추천드리는 겁니다. 이 책이 근데 왜 또 인기가 있었냐? 어, 뭐 여담이지만은 <laughs> 이 책이 일본에서는 실패를 봤어요. 왜? 다섯, 아, 다섯 명은 아니고 여러 명의 번역가들이 공동으로 나뉘어서 번역을 하다 보니까 이 작가의 심오한 이 통찰력 이런 것들이 좀 핀트가 좀 속, 어, 핀트가 좀 안 맞다고 해야 할까? 그래서 일본에서는 사실 이 베르나르 베르베르 작품은 이 개미 이 작품 빼고는 뭐 거의 번역하기 거의 실패한, 거의 일본에서는 베르나르 베르베르가 듣보잡인 그러한 작가입니다. 마찬가지로 미국에서도 마찬가지예요. 미국에서도 왜 이 책이 많이 안 팔렸는지 의문입니다. <laughs> 전 세계적으로 당시 그 당시 전 세계적으로 이백만 부 정도 판매가 됐는데 한국에서 백만 부가 팔렸습니다. 구십삼 년, 구십사 년도.
<laughs> 대단하지 않습니까? 한국 사람이 그만큼 이 책을 사랑한다. 어, 물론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은 제가 지금 와서 보니까 음, 구십 년대, 팔십 년대 후반부터 구십 년대 중반 아이엠에프 전까지는 우리 사회가 굉장히 개방되었습니다. 그래서, 어, 그 당시 뭐 수-, 수입, 그러니까 뭐 지디피 자체도 엄청나게 급증하고, 그리고 외국 문물, 우리도 물론 뭐 수출도 엄청나게 했지만은 수입도 엄청나게 했어요. 그래서 산물이 넘쳐나고 문화적으로도 굉장히 엄-, 음, 다양하게 수용을 하다 보니까 책들도 엄청나게 팔렸습니다. 어, 그 당시에 아마 뭐 대형 문구, 뭐 땡땡 문고, 뭐 이런 것들이 지금은 마-, 지금, 하, <laughs> 지금 제 동서가, 아래 동서가 그 땡땡 문고에서 근무하고 있는데, 사실 책으로 그 문고가, 문구점이 사실 책으로 그 서점이 유지되는 건 하나도 없다고 합니다. 그냥 아이돌 팬시, 팬시, 아이돌 용품들 이런 거 팔아가지고 유지할 정도, 정도로 아, 지금은 책이 거의 안 팔리는 그런 시대죠. 한 십만 부만 팔리면 베스트셀러가 되는 그러한 시대입니다. 그러나 이 구십 년대, 팔십 년대 후반 이 책이 발간된 이 시대에는 뭐 제대로 재밌다고 하면은 한 백만 부씩 팔리던 그런 시대입니다. 전여옥에 일본은 없다. 마찬가지로 구십사 년도에 나와서 백만 부, 예? 이상 판매고를 올렸죠. 구십삼 년도, 구십삼 년도 이때 나와가지고. 그리고 음반도 이 당시에 뭐, 뭐 가수들 네 개만 하면 백만 부씩 이상 판매고를 올린 그런 시대입니다. 그래서 타이밍도 좋았다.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, 좀 여담이 길었지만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이 책을 내는 타이밍도 굉장히 좋았다. 그러나 어쨌건 많은 사람들이 한국인이 이 책을 읽은 거는 저는 불행 중 다행이다. 일본처럼 이 사장되지 않았기 때문에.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번역가 이세옥, 이세옥이죠. 아, 정확하게, 정확하게 발음해야 되죠. 아, 이세욱이구나. 이세욱님이 번역을 잘 하셨기 때문에 그나마 한국에서 살아남았고 엄청나게 히트를 할 수밖에 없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자, 이제 이 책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? 이 책은 두 개 큰 세계가 나옵니다. 인간 세계와 개미의 세계가 구분되어져 나오는데 어느 순간 이게 교차를 하죠. 아, 그 교차가 되는 그 지점 읽어보셔야 합니다. <laughs> 저는 절대 책 내용을 완벽하게 얘기해 드리지 않습니다. 궁금해서 여러분이 읽어보도록 하기 위해서죠.
자, 조나탕이라는 주인공이 나오죠. 물론 인간입니다. 이 조나탕이 어느 날 자기 집 지하실에서 행방불명이 되죠. 근데 그를 구조하기 위한 소방관들도 다 행방불명됩니다. 여기서부터 사건이 시작되는데 과연 그 지하실에 뭐가 있었을까요? 읽어보십시오. 예. 이 벨로캉이라는 개미 도시가 나옵니다. 한평 남짓하는 이곳에서 불개미 천오백만 마리가 살고 있습니다. 거기에는 단 한 명의 여왕개미 벨로, 아, 이름이 너무 길어서 저 다 못 외우겠어요. 벨로 키리킨인가 뭐 있습니다. 그 여왕개미의 통치 아래 천오백만 마리의 이러한 개미들이 일사천리로 일이 진행되는데, 그 중에 우리의 주인공 개미, 개미 백삼 호, 백삼 호가 어느 날 동료들과 정탐을 나가는데, 아, 뭔가에 의해서 동료들이 다 죽고 말죠. 그래서 이 백삼 호, 이 백삼 호 개미가 이거에 의해서 이것이 뭘까? <laughs> 다섯 손가락을 궁금해합니다. 그래서 그가 막 그 개미 사회에 들어가서 뭐가 되고 싶어서 뭐 나중에 아 이렇게 깊숙하게 얘기하면 안 되죠. 그러한 뭐 얘기들이 나옵니다. <laughs> 꼭 읽어보십시오. 이거는 정말로 아 뭐 책을 열 장만 읽어보시면은 그냥 바로 빨려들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죠. 백이십 번을 수정한 그런 책이니까요. 예. 어, 한 가지 제가 그 당시에 가장 유명했던 이 책을 중간중간에 보시면 개미수열이라고 나옵니다. 일, 일, 이, 일, 일, 이, 일. 예. <laughs> 어느 정도 그냥 암기로도 될 정도의, 지금은 제가 답을 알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, 그 당시 제가 이제 고등학교 이, 삼 학년이었으니까, 이과였으니까 이제 수열을 배웁니다. 딱 그때쯤 이 개미 수열이 굉장히 이 책을 본 사람들이 의해 가지고 입소문으로 많이 나왔어요. 처음에 이 문제를 보시면은 아마, 아마 다 못 맞출 겁니다. 우리가 살, 알고 있는 그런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절대 풀 수 없으니까. 그러나 <laughs> 아이의 시각으로 보라고 이 책에 나와 있죠. 이러한 소소한 재미들이 이 책에 있습니다. 예, 구십일 년도, 구십삼 년도에 나온 작품이니까, 어, 출간한 지 정확히 삼십 년이 되었네요. 베르나르 베르베르가 머리가 다 없습니다. <laughs> 이때 삼십 대 초반에도 약간 좀 기미가 보였는데 지금은 완전 대머리죠. <laughs> 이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작품에 한번 빠져보십시오. 지금 청소년 여러분, 지금 바로 읽어보실 때입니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